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나나 킥보드입니다. 오늘은 동대구역에 있는 심플 책방에 와봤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이게 일본 감성 레트로 분위기인 카페인데요. 오늘 제가 여기서 혼자 하는 Q and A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이름은 정윤교입니다.
이름의 뜻이 뭐예요?
이름의 뜻은 어, 진실로 윤에다가 높을 교자를 써서 진실로 높다 라는 뜻 가지고 있습니다.
생일은 언제예요?
생일은 이천일 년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나이가 스물네 살입니다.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요?
엠비티아이는 누가 봐도 이엔에프피입니다.
혈액형은 어떻게 돼요?
혈액형은 단무지 B형입니다.
좋아하는 영화 장르는?
범죄 스릴러 장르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색깔은?
무채색 빼고 원색, 빨강, 주황, 노랑 색깔 제일 좋아합니다.
취미가 뭐예요?
취미는 춤추는 거 좋아합니다. 춤추는 거.
대학교 어떠, 어디 다니고 있어요?
대학교는 제가 좀 공부를 잘해가지고요. <laughs> 경북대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씨씨는 해보셨나요?
네, 씨씨 해봤습니다. <laughs>
평소 주량이 어떻게 돼요?
평소 주량은 소주 기준으로 한 병 반 정도 마십니다.
못 먹는 음식이 있나요?
전 다 잘 먹는데 채소를 유독 안 좋아하고 그 중에서 파프리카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인생 좌우명이 있나요?
인생 좌우명은 저희 집 가훈인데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자 입니다.
왜 이름이 바나나 킥보드인가요?
이름을 지을 때 앞에 과자 바나나 킥이 있었는데 의식의 흐름으로 바나나 킥보드로 이렇게 그냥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나요?
아이돌은 없고요. 아, 아이돌 트와이스 좋아하고요. 배우 중에서는 하정우 배우님, 차태현 배우님 굉장히 좋아합니다.
평소 이상형은?
이상형은 평범한 사람, 좀 착하고 배려심 있고 예의 바르고 <laughs> 인성이 좋은 네, 당신 같은 사람.
남자친구는 있나요?
남자친구요? 있을 것 같나요?
네.
<laughs> 네, 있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당신입니다.
결혼은 언제 하고 싶나요?
결혼은 좀 혼자서 할 거 다 하고 삼십 초반에 하고 싶습니다.
가장 오래 한 연애 기간은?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이백육십 일 정도 됐는 것 같아요.
즐겨하는 게임이 있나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즐겨 하고요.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하고요. 폴가이즈 하고요. 루미큐브 좋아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제가 기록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 모습을 동영상으로 기록해놓고 나중에 보면 좋을 것 같은 것도 있고요. 관심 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 둘 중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자, 첫 번째. 일주일마다 머리를 다른 색으로 염색하기 vs 평생 씻지 않기.
아, 이거는 근데 당연히 일주일마다 머리 염색하기 아닌가요? <laughs> 평생 씻지 않는 건 너무, 너무 더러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질문. 좋아하는 일을 구십 세까지 하기.
구십 세요?
싫어하는 일을, 네. 싫어하는 일을 십 년 동안 하고 평생 은퇴하기.
은퇴하면 <laughs> 퇴직연금이나 뭐 그런 거 나오나요?
국민연금만 나옵니다.
그럼 좋아하는 일 구십 세까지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산다면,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누구와 결혼할지 알기 vs 언제 죽을지 알기.
하... 저는 언제 죽을지 알기로 할게요. 누구랑 결혼하는지는 뭐 제가 알아서 잘 하겠지만 <laughs> 언제 죽을지는 모르기 때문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탄산 없는 탄산음료, 다 녹은 아이스크림.
전 다 녹은 아이스크림 할게요.
이유는?
투게더 이런 거는 다 녹아도 맛있지 않나요? 그 아이스크림 물이라 해야 되나? 그거 나름 달달하고 맛있던데? 근데 탄산 없는 탄산음료는 좀 약간 홍철 없는 홍철팀 이런 느낌.
마지막 질문입니다. 항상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을 입 밖으로 내뱉기. 내가 느끼는 모든 것을 절대 말하지 않기.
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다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유는요?
느낌을 말 안 하면은 좀 답답할 것 같아요. 좀 뭔지 알죠? 막 답답하고 이럴 것 같아서 차라리 <laughs> 시원하게 하고 싶은 말 다 하면서 <laughs> 생각난 거 다 얘기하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혼자 하는 큐앤에이를 한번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재밌네요. 다음에 또 하고 싶은데 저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